오늘 프로야구에서는 연습생 출신인 현대의 박경완과 삼성의 문남열이 빛나는 활약을 펼쳤습니다. 박경완은 연타석 홈런으로 팀 승리를 이끌었고 문남열은 안정된 피칭을 펼치면서 프로 무대 진출 이후 첫 승리를 따냈습니다. 프로야구 소식 한성윤 기자입니다.
현대가 사 대 영으로 뒤진 사 회, 연습생 신화의 주인공 박경완이 좌측 담장을 넘기는 두 점 홈런을 뽑아냅니다. 공격의 실마리를 찾은 현대는 오 회, 이승용의 홈런 등으로 석점을 올려 단숨에 경기를 역전시킵니다. 박경완은 오 대 오 동점이던 육 회 또 한 번 홈런을 터뜨리며 팀의 육 대 오 승리를 이끌었습니다.
근데 그다지 좋은 편은 아닌데요. 예, 요즘 스윙이 좀 커져가지고 좀 작게 치려고 가볍게 치려고 했던 게 잘 맞아가지고 홈런이 된 것 같아요.
육 대 오로 앞선 칠 회 등판한 현대 신인 박장인은 안정된 투구로 세이브를 올렸습니다.
그동안 계속 부진 때문에요. 한동안 이 저 자포 자포자기 상태로 돼가는데 한순간에 이제 아 진짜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정신 바싹 차려가지고 그래도 어떻게 어느 날 이렇게 하게 되다 보니까 조금씩 좋아지더라고요.
현대는 최근 열 경기에서 칠 승 삼 패를 기록하며 상위권 도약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. 또 하나의 연습생 신화를 꿈꾸며 지난해 프로에 진출한 뒤 생애 첫 선발 등판에 나선 삼성 문남열. 드림리그 선두 롯데를 상대로 프로 무대 열여덟 번째 경기 만에 감격적인 첫 승리를 따냈습니다. 삼성은 문남열의 호투 속에 집중타를 몰아치며 롯데를 육 대 사로 물리쳤습니다. 삼성 마무리 임창용은 세이브를 추가해 구원 부문 단독 선두로 뛰어올랐습니다. 이 밖에 엘지는 해태를 팔 대 이로, 한화는 쌍방울을 칠 대 사로 이겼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한성윤.